저건 나 글쎄, 꼬마일 때는 전쟁터에 끌려가고 전쟁이 끝난 뒤에는 실험체로 굴려지고 그러고 나니 이제는 애복이라니. 난 대체 뭐지? 나는 제이다. 내 이름을 댔으니 너도 네 이름을 대라. 나는 네가 가장 두려워하면서도 갈망하는 모습이다. 차원종에게 모든 걸 바치고 그들처럼 차원종이 된 모습이야. 그래서 겨우 진정한 자신을 찾을 수 있게 된 거지. 차원종이 되는 게 진정한 나를 찾는 거라고? 그건 무슨 헛소리야. 잘 생각해봐. 네 인생에 대체 무슨 의미가 있지? 전쟁이니 실험이니 애복이니 그런 짓들밖에 할 수 없는 인생이 말이야. 그래, 아무 의미도 없어. 그래서 지금의 난 아무것도 아닌 거야. 하지만 지금의 나는 차원종의 힘과 생명력을 얻었어. 이제 돌이킬 수 있어. 낭비해버린 시간들, 내 진짜 이름과 삶을 되찾을 수 있게 된 거야. 자, 이제는 네 차례야. 너도 그들의 힘을 받아들여. 그때야 비로소 너는 네 삶의 가치를 가질 수 있게 될 거야. 쫑알쫑알 시끄러운 녀석이군. 네가 진짜 또 하나의 나라면 그렇게 말로만 주저대지 말라고 한번 주먹으로 이야기해보자.